알드하 차카라사나. 이 아사나를 하는 동안 여러분의 몸의 자세는 반 차크라 같거나 반 바퀴 모양의 자세와 같습니다. 이 아사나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똑바로 서서 양손을 허리에 올려놓습니다. 허리를 잘 지탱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모든 손가락은 서로 붙어 있도록 합니다. 이제 심호흡을 하고 요추 부위를 천천히 뒤로 굽힙니다. 목 근육이 늘어날 때까지 머리를 뒤로 젖힙니다. 편안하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. 약 10초에서 30초 동안 이 자세를 유지합니다. 알드하 차크라사나는 당신의 척추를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척추신경을 강화시켜줍니다. 이 아사나는 여러분의 호흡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. 또한 경부염으로 인한 통증을 줄여줍니다. 고혈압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뒤로 구부릴 때 조심해야 합니다. 현기증 있으시면 또한 삼가해야 합니다. 10초에서 30초 동안 이 자세를 유지한 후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손으로 척추를 허리에 지지하면서 천천히 척추를 곧게 폅니다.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쉬고 긴장을 푸는 동안 머리를 다시 원래 자세로 되돌립니다. 여러분은 이 아사나를 규칙적으로 연습함으로써 등과 목에 느끼는 통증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.